안녕하세요. 2022년 2월 16일 수요일 아침 7시 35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 찾고자 하시는 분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찾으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 제가 글을 올려놨는데요. 어제 우리가 종가매매 종목 파라다이스로 대응했습니다. 어제까지 계속해서 우리 코스피, 코스닥이 급락이 나와가지고 시장 상황이 좋지 않았고, 코스피가 또 2700선이 깨져가지고 2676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상당히 시장이 리스크가 많고 지금 악재가 껴가지고 안 좋은 상황에서 어제 장 마치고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해서 러시아군이 철수를 하고 있다, 이러한 그 얘기들, 그리고 우크라이나가 나토 가입을 포기한다는 이러한 시사가 나오는 바람에 그리고 이러한 그 상황들이 어제 뉴욕 증시를 상승하게 만들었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접경에 여기 지도를 잠깐 제가 보면요, 이게 우크라이나다 그러면 이쪽이 러시아 접경입니다. 여기에 전부 지금 13만 명의 러시아군이 있고요. 여기에 루마니아고, 여기가 루마니아 그렇죠? 여기는 폴란드고, 폴란드하고 루마니아 또 이곳에 미군들이 계속해서 지금 들어오고 있습니다. 바로 이 우크라이나하고 맞대고 있는 폴란드, 루마니아, 그리고 러시아, 지금 아주 일촉즉발의 상황에 있는데요. 이러한 러시아 국방부에서 일부 병력을 우크라이나 인근에 훈련을 마치고 복귀를 시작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상당히 이 전쟁의 분위기가 지금 조금 완화되는 그런 물러서고 있는 그 푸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바이든은 계속해서 경계를 풀지 않고 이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것이다, 이런 얘기를 계속 내놓고 있습니다. 푸틴은 전쟁을 원치 않는다 그러고요. 바이든은 우크라이나 침공이 아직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를 나오면서 서로 상반된 이러한 정보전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 위기를 내딛던 이러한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갑자기 시외에서 4시 반 지난 다음에 완화되는 이런 모습들이 보이면서 일제히 전쟁 관련주들이 또 시외 하한가까지 내려가는 이러한 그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크라이나 긴장 완화 때문에 이와 같이 뉴욕 증시가 일제히 급등하는 이러한 모습들은 우리 시장에도 영향을 미쳐서 오늘 우리 시장이 상승하는 분위기로 갈 걸로 보입니다. 어제까지 급락이 나왔던 이런 시장이 반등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일 거고요. 오미크론은 계속해가지고 이제 하루 10만 명의 확진자가 현실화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9만 명 안팎의 이러한 그 확진자가 나올 걸로 보이고 있는데요. 갑자기 이 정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미 역대 최다치를 지금 훌쩍 넘은 상황이고요. 어제 9시 현재 확진자가 8만 5천 명을 넘었기 때문에 이제 9만 명 이상의 이러한 그 확진자가 나올 걸로 보이고요. 이달 말에는 뭐 20만 명 이상까지 확진자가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 상황이 상당히 오미크론과 관련해 가지고는 이 정점을 향해서 가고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안철수와 관련해 가지고 유세가 지금 중단이 됐습니다. 유세용 버스 사망사고 수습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안철수는 그 유세차가 2대밖에 지금 만들지 않았다고 하고 있고요. 포탈 그 네이버라든가 이쪽에 이 광고를 거의 지금 계약하지 않았다 이런 얘기가 있으면서 단일화와 관련해 가지고 윤석열과 단일화를 할 것이다 라는 이런 사인이 아닌가 보여지고 있고요. 안철수 국민의당 대선 후보의 이러한 유세 일정이 오늘부터 중단이 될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천안에 정차했던 이 후보 유세버스에서 이 이산화탄소가 나와가지고 여기에 그 2명이 사망하고 강원도 지역에서는 또 버스 기사가 지금 중환자실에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밀폐된 버스 안에서 가스 질식으로 인해 가지고 사망한 걸로 지금 추정하고 있는데요. 아무튼 오늘 선거 전면 중단하고 사고 수습하고 원인 규명을 위해 가지고 지금 또 오늘 최선을 다하겠다는 안철수 후보의 이러한 그 동정입니다. 전국이 지금 강추위에 있습니다. 오늘 서울이 아침에 일어나니까 영하 지금 8도인데요. 새벽에는 영하 10도까지 내려가는 완전히 한파특보입니다. 오늘 지방에는 곳곳에 눈이 내릴 걸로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다시 한번 2월에 들어서면서 한파가 겨울이 다시 오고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정부가 거리두기를 지금 완화하려고 그러는데요. 8명까지 모일 수 있고 밤 10시까지는 식당을 이용할 수 있는 이러한 안이 유력하다고 그러는데요. 지금 확진자가 10만 명을 목전에 두고 있는데 또 갑자기 반대로 거리두기를 완화하는 이런 정책을 띠기 때문에 국민들이 조금 불안한 가운데 있습니다. 이거보다도 훨씬 적게 나올 때 이 거리두기 강화를 하면서 옥죄어왔던 이런 그 방역 정책이었는데 갑작스럽게 10만 명이 나오는데도 거리두기를 완화한다. 굉장히 오미크론 유행이 완전 피크를 치고 내려오는 상황도 아니고 이 다른 선진국에서는 오미크론이 피크를 치고 내려올 때 거리두기를 완화하거나 방역 정책을 좀 완화한 경우가 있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피크도 아직 치지 않고 있는데도 이렇게 완화한다. QR코드 기반의 출입명부도 이렇게 그 QR코드 찍는 거에 대해서도 중단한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아무튼 조금 불안한 이런 그 감이 있습니다. 사망자가 지금 3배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역대 최대 이런 그 확진자가 나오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리고 금리 인상, 오미크론 이 세 개가 지금 현재의 악재인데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조금 완화되는 듯한 이러한 철수의 분위기가 있고, 금리 인상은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가운데 오미크론이 지금 <clears throat> 절정에 달하는 이러한 모습이 있습니다. 오늘 전쟁의 공포에서 조금 해방이 되는 이러한 그 가운데 전체적으로 시장에서는 reopening과 관련된 이 관련주들 움직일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가 검사 키트, 셀프로 하는 검사 키트, 가짜 음성이 지금 속출하고 있는데 대안이 없다고 그러는데요. 이 자가 진단 키트가 아무래도 음성이 아닌데도 음성으로 나와가지고 부평에 있는 파출소는 이 음성 검사 결과를 믿고 근무를 하다가 지금 파출소가 완전히 폐쇄되고 27명의 이 경찰이 지금 현재 양성으로 이렇게 확진자로 분류돼 있다. 그래서 가짜 검사다, 뭐 가짜 음성이다 이런 얘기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가 검사 키트의 신뢰성에서 조금 의문이 있는 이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의 뉴스 테마 호재가 싸이월드와 관련한 관련주 관심 있게 좀 봤으면 좋겠고요. 어제 인트로메딕 싸이월드와 관련된 종목인데 이 종목이 상한가 치면서 우리 관심을 지금 끌고 있습니다. 오늘 관심주고요. 싸이월드가 싸이월드 앱의 새 버전을 이 심사용으로 또 제출 예정에 있고요.
요번 2월달 내로 심사 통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NHN 벅스 같은 이러한 그 싸이월드 관련주들 상당히 지금 관심권 안에 있는데, 우리의 관심주는 인트로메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의 관심주 싸이월드 관련 인트로메딕이 관심주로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지 관련해 가지고 이 유럽이 종이 공급의 부족 현상, 쇼티지가 났습니다. 독일의 그 인쇄용지 가격이 상승하면서 이 제지 관련주들, 무림페이퍼와 같은 이런 관련주들이 좀 관심권 안에 들어와 있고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유럽의 비료 시장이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좀 완화되면서 어제 전반적으로 효성 OMB 같은 종목들, 남해화학 같은 이러한 관련주들이 완전히 바닥을 기면서 또 하락을 했습니다. 오늘 우리 관심주가 지금 3개가 있는데요. 인터로조 계속해가지고 역대 최대 실적을 보이고 있고요. 컨택트 렌즈 관련주입니다. 인터로조 관심 있게 보시고요. 언제든지 상승할 수 있는 이런 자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대한항공과 관련해 가지고 대한항공의 이러한 그 상황들이 reopening과 관련해서 또 관련 이러한 그 뉴스들이 대한항공의 움직임을 우리가 관심 있게 볼 이러한 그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싸이월드와 관련된 인트로메딕 관심 있게 보시고요. 어제 우리 파라다이스를 이 종가매매 종목으로 가져갔습니다. 시외의 흐름 상당히 어제 괜찮았는데요. 러시아의 철군 소식 때문에 이와 같이 파라다이스와 같은 reopening 관련주 이 파라다이스에 관심 있게 보시고요. 카지노 관련주입니다. 어제 좋은 흐름으로 가져갔고 시외에서도 괜찮은데 오늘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 네 종목 다시 한번 정리드리면요. 인터로조, 그리고 대한항공, 인트로메딕, 파라다이스 이렇게 네 종목이 오늘 관심주입니다. 화장품 관련해 가지고도요. 어제 우리가 화장품 관련 아모레퍼시픽을 홀딩해 갔는데 괜찮은 흐름으로 갈 거라 그랬는데 어제 한번 큰 이런 흐름이 나왔는데요. 화장품 관련주들 아무래도 더 크게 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미국의 캘리포니아라든가 워싱턴 DC의 마스크 벗기 이 관련 마스크 해제와 관련해 가지고 이런 그 마스크 벗게 되면 얼굴에 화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화장과 관련해서 화장품 관련주 아모레퍼시픽이 올라가는데요. 더 큰 상승도 예상되고 있습니다. QR코드 이 전자출입 명부 중단한다는 소식과 함께 reopening 관련주들이 관심권 안에 들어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관련해 가지고 또 대한항공도 항공과 관련해 가지고 관심 있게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네 종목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하면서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오늘 8시 47분에 카톡으로 인사드리면서 같이 성공 투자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